안녕하세요. 반쪽이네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노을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직장 일하다 말고 이렇게 옥상으로 올라왔는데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laughs> 오늘 다대포 해수욕장의 노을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색이 정말 예쁘죠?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쁜데 이 아름다움이 영상에 잡히지 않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해는 저 산 뒤로 다 넘어가 있는 상태고요. 와, 일하다가 이렇게 헐레벌떡 올라왔더니 숨이 너무 차네요. <laughs> 지금 보시는 데가 다대포 해수욕장의 모습입니다. 요렇게 아주 멋진 다대포 풍경입니다. 밤에는 고요하게 요렇게 길로 만들어져서 저 사이사이로 걸어다니면 굉장히 운치가 있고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좀 있으면은 저기 갈맷길에 불이 들어올 거예요. 멋있죠? 요즘에 이 근처에서 웨딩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해서 그런지 저희 옆 상가에 웨딩샵이 이제 오픈을 하려고 오늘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아주 멋진 노을을 벗삼으면서 바다도 이렇게 같이 촬영하면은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예쁜 사진을 이렇게 좋은 추억을 간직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매년 봄, 여름, 가을마다 여기서 영상도 촬영하시는 분도 있고 1년 카렌다도 더 만드신다고 사진 촬영도 많이 하시고 또 소문을 많이 많이 듣고 오셔가지고 웨딩 촬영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좀 전에도 한 두 팀이 저 노을을 벗삼으면서 하얀색 웨딩드레스를 흩날리면서 사진을 찍고 조금 전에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역시나 이 노을이 굉장히 예쁩니다. 오늘 영상 촬영하신 분은 정말 예쁜 사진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멋진 이 영상이, 아유, 정말 이 아름다움이 영상에 잡혀야 되는데 제 카메라가 별로 좋지 않은 관계로 <laughs> 지금 이 모습밖에는 찍혀지지 않고 있네요. 여기는 사람들이 연인의 손에 손을 잡고 산보도 하고 운동도 하고 하는 모습이 간간히 보이긴 하는데요. 지금 저녁 식사 시간이라 그런지 생각보다는 많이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아마 식사하고 나면은 한 8시 넘게 되면은 요 갈맷길에서 사람들이 많이 많이 운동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저 멀리 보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체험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끼라고 해야 되나요? 깨라고 해야 되나요? 체험도 하고 조개도 캐는 분이 아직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멋있지 않나요? 여기가 다대포 해수욕장이랍니다. 저 끝에는 낙조분수하는 데가 있는데요. 지금 추워서 낙조분수는 중지가 됐고요. 지금 낙조분수 중간에 이렇게 불꽃 축제한다고 지금 조명을 많이 만들고 있답니다. 나중에 완료가 되면은 제가 내려가 가지고 한번 또 촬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붉은 노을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영상을 담아보고 있네요. 지금 퇴근하는 차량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예전에 회사 다닐 때는 저도 이 길을 막 달렸었는데 회사를 다니지 않고 이렇게 <laughs> 직장 생활이 아닌 가게를 하다 보니까 매일 이렇게 집 근처에서만 맴돌고 있답니다. 10년 전만 해도 이 도로를 열심히 달리면서 출퇴근했었는데 그때가 그립습니다. 아, 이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붉디 붉은 붉은 노을을 바라보면서 오늘 잠시 이렇게 힐링하는 시간 가져보고 있네요. 아, 불 들어왔다. 불 들어왔죠, 이렇게. 아주 예쁜 조명이 들어왔습니다. 짝짝짝짝. 붉은 노을 밑에 조명도 켜주고 새들도 날아가는 모습. 멋있어요. 멋있어. 혀도 <laughs> 막 꼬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찬바람이 조금 불어와서 그런지 손이 조금 시리기 시작했네요. 이제 내려가 봐야 하는데, 조명을 조금 더 찍고 싶은 욕심이 들고 있습니다. 멋있죠? 아, 새도 저렇게 날아다니고 있어요. 꼭 운치 있는 그런 다대포 해수욕장입니다. 해운대랑 광안리랑 틀리게 이렇게 조용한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백사장도 넓고 이 모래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체험하시는 분, 맨발로 체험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답니다. 부드러운 모래라고는 하지만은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발 사이에 딱 달라붙어서 잘 떨어지지 않는 게 좀 안 좋은 단점이겠죠? <laughs> 좀 모래가 거칠거칠해야 탁탁 틀면은 톡톡 털릴 텐데 다대포 모래는 굉장히 부드러워서 잘 털리지가 않는 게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아주 부드러워서 애들이 만지고 이렇게 촉감하는 데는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랍니다. 저 멀리 비행기도 날아와주고 있어요. 반짝반짝 왼쪽에 보이시죠? 비행기랍니다. 김해공항이 가까이 있어서 우리 간간히 날아다니는 비행기도 볼 수 있고요. 그 비행기 아래로 새들이 날아가는 모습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조금씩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저는 행복하답니다. 요즘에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하면서도 그래도 간간히 단골 손님들이 와주셔서 식사를 하시고 가시면은 힘내라고 하시는 그 한마디 한마디가 어찌나 고마운지 가끔은 눈물이 또르르 맺힐 때도 있어요. 그 말 들으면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 손님들 덕분에 아직까지 이렇게 계속 가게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하루하루 힘이 되는 우리 고객님들 덕분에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일을 하다가 열심히 또 이렇게 뛰어 올라와서 영상도 촬영하고 또 열심히 또 뛰어내려가야 되겠죠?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이런 거를 그림으로 그리면은 정말 아름다울 텐데 언젠가는 제가 이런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그림으로 그릴 수 있는 날까지 열심히 그림 공부도 하고 글자 공부도 할 예정이랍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각자의 취미생활이 중요하잖아요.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취미가 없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가게나 집이나 그것만 왔다 갔다 했는데 얼마 전부터 이렇게 캘리그라피도 배우고 그림도 배우고 하다 보니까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우울증도 많이 없어지고 우리 다육이 하면서도 우울증 없어졌지만 그림이나 글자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한 10년은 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아직 시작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제 개인 전시회를 할 때까지 <laughs> 제 욕심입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일주일에 한 번 가서 배우고 있답니다. 시간 날 때마다 연습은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정도는 못하고요. 직장에 와서 그림을 그릴 수는 없으니까 간간히 짬짬이 조금이라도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가지고 제 모든 것을 제 것으로 만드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제 청춘을 불태워 보려 합니다. 청춘은 이미 지나갔지만 <laughs> 언제나 청춘이라 생각하고 하나를 배우더라도 열심히 배워서 끝까지 후회하지 않는 그런 반쪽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쫑알쫑알 하다 보니까 많이 많이 춥네요. 코가 또 훌쩍훌쩍이고 있는데 저 멀리 산 저 뒤로 깜빡깜빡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매력적입니다. 아주 운치 있는 그런 저녁이네요. 12월 아직 초인데요. 벌써 12월도 거의 3분의 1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어찌나 시간이 빨리 가는지 이제 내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연말 후회 없는 그런 2024년이 되시기 바라면서 다가오는 2025년을 위해서 열심히 화이팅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반쪽이도 올해 한 해 무엇을 잘했는지, 무엇을 실수를 하고 무엇을 또 잘못했는지 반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2025년을 맞이하면서 활기차게 화이팅할 수 있는 그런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래간만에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지는 노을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있자니 여러 가지 생각이 막 교차하는 것 같아요. 좋았던 일, 안 좋았던 일, 또 눈물 흘렸던 일, 기뻤던 일, 슬펐던 일 다 생각이 나는데 참 여러 가지 감정이 막 교차해가지고 제가 지금 무슨 말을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솔직하게. <laughs> 철없는 반쪽이었습니다. <laughs> 아, 조금씩 깜깜해지고 있어요. 하늘이 이렇게 구름도 많이 끼고요. 아, 이렇게 아주 예쁜 다대포 해수욕장을 바라보면서 하늘 하루하루를 반성해 보면서 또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예쁘죠? 가끔씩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바다도 보고 산도 보고 노을도 보고 하는 시간 이렇게 즐겨봐야 될 것 같아요. 한동안 이게 올라오지 못했었는데 이렇게 노을이 예쁘면서 급하게 올라왔는데 참 잘 올라온 것 같네요. <laughs> 저는 또 직장으로 내려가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많이 많이 웃는 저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